자, 화면에 보이는 검은색 상단에 있는 동영상이 방금 전에 테스트한 화면이에요. 그러면 이제 컴퓨터로 다시 돌아갑니다. 컴퓨터 상에서 유튜브를 실행시키고 여기에서 유튜브를 먼저, 유튜브가 실행된 상태에서 여기 상단에 업로드 버튼이 있는데 그 버튼을 누릅니다. 업로드 버튼 옆에 참 환경 <laughs> 설정 화면에 동영상 관리자 버튼이 있어요. 여기 잘 안 보인다. 동영상 관리자 요거를 누르면 방금 전에 제가 올린 그 동영상 세 가지가 나타나요. 그러면 요 버튼을 누르고 이 화면을 누른 다음에 방금 전 화면 그리고 여기 화면 한번 확인해 볼게요.
를 내용을 녹음시킵니다. 테스트니까 그냥 간단하게 할게요.
예, 요게 이제 저장된 건데요. 요게 보면 공유라고 여기 두 번째 탭이 있어요. 그리고 요거를 딱 누르면 이 밑에 소스가 나오거든요. 주소가. 그럼 요거를 복사를 해다가